오월 넷째 주 PBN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본교에서는 학생들의 협력성을 키우기 위해 협업 학습 프로그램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협업학습 프로그램은 팀원 간 협업을 통해 공동의 프로젝트를 달성하여 재학생들의 협동 능력을 배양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팀 프로젝트, 협업 스터디, 영어 협업으로 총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원 자격은 본교 재학생 네 명 이상입니다. 선발 학생은 운영 지원금이 지급되며 삼국제 간 협업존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 페이지들이 많이 활성화되면서 학교에 관련된 페이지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학교와 관련된 페이지들은 피어선 영상 페스티벌, 평택대학교 신문사, PBN, 평택대학교 공식 페이지 등이 있습니다. 평택대학교 대신 전해드립니다 페이지는 기존에 없던 색다른 아이디어와 서로 의사소통을 하기 위한 페이지로 좋은 정보 학생들의 의견을 한층 더 가깝고 편리하게 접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학교 소식을 쉽고 편리하게 접하고 싶다면 페이스북에서 위의 페이지들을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PBN뉴스 한송이입니다.
이천십사 학년도 이 학기 복수전공, 전과, 연계전공, 융복합 전공 접수를 받습니다.
접수기간은 오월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이며 접수는 교무과에서 받고 있습니다. 발표는 팔월 사일부터 유선통보 및 이학사 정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각 신청 관련 이수 규정은 이학사 정보에서 참고 가능하며 신청 전에 각 이수 학점을 반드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PBN뉴스 김소희입니다.
본교에서 계절학기 수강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수강 신청 대상자는 이천십사 학년도 일 학기 정규 수업을 이수하고 있는 이 학년 이상 재학생들이며 계절학기 수업 기간은 유월 이십삼일부터 칠월 십일일까지입니다. 수강 신청은 오월 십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본교 홈페이지에서 신청이 가능하며 수강료는 학점당 구만 원입니다. 수강 정정기간 이후 수강 신청 취소 및 변경은 불가하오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지난주 이슈 베스트 쓰리입니다. 지난 십일 서울 신사동 가로수길에서 철거 중이던 오 층 건물이 무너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가스 배관이 차단되지 않은 상태로 철거 작업을 진행하다 건물이 붕괴되면서 가스가 유출돼 대형 사고로 번질 뻔했는데요. 붕괴로 인해 시민 세 명이 부상을 입었으며 천팔백칠십육 가구에 두 시간가량 가스 공급이 중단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한국에서 살인 진드기로 인한 사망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에는 약 마흔 명의 환자 중 열일곱 명의 환자가 사망을 했는데요. 살인 진드기의 증상은 잠복기를 거치며 고열과 함께 식욕저하, 구토, 설사, 복통 등의 증상을 보이게 됩니다. 살인 진드기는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는 사월에서 십일월까지 주로 활동을 하며 잔디와 풀숲, 등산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야외 활동 후에는 반드시 옷을 털고 세탁한 후 샤워나 목욕을 통해 살인 진드기로 인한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대학가에서 홍역이 집단 발생하였습니다. 홍역은 전염력이 강하며 홍역에 걸리게 되면 발열이나 콧물 등의 증상을 보여 감기로 착각하기 쉬운 질병인데요. 대부분 자연적으로 회복되지만 설사, 중이염, 폐렴, 급성뇌염 등 합병증을 동반해 사망에 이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국민대는 홍역 예방을 위해 소독과 방역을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가족이나 지인들과 함께 나들이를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